대구시 공무원들이 대구에서 부정청탁금지법 첫 위반 사례로 과태료를 낼 처지에 놓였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직원에게 10,000원 상당의 음료수를 건넸다가 신고됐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지난달 초 대구시 공무원 2명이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를 찾았습니다. 업무협의차 방문하면서 10,800원 상당의 음료수 한 상자를 놓고 왔는데 담당 직원이 이를 신고했습니다. 대구시 직원들은 통상적인 성의 표시였다고 진술했지만 권익위는 누구든지 공직자 등에게 금품 등을 제공할 수 없다는 부정청탁금지법 8조 5항을 위반한 것으로 보고 대구지방법원에 과태료 부과를 의뢰했습니다. 원활한 직무수행이나 사교를 위한 금품 제공 등은 예외 조항으로 인정되기도 하지만 행정심판 피청구인 측인 대구시 공무원들이 담당 직원에게 금품을 제공한 것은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행정심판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는 또 청구인도 존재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라면 이게 공정한 직무수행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느냐, 이 부분도 조금 우려가 있다는 거죠.
법원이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판단할 경우 해당 공무원들에게는 제공 물품 가격의 2배에서 5배에 해당하는 과태료가 부과되고 징계도 불가피합니다.
과태료 부과를 하게 되면은 이제 청탁금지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징계 처분까지 해야 될 사항이고.
대구시는 이번 신고를 계기로 직원과 시민들을 상대로 청탁금지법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